아, 오늘 이미스님 홍보 많이 시켜드리네. 나한테 밥 한번 사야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예쁜 거 색감 또 발견해서 한번 여러분들 눈 정화시키게. 아, 이런 색깔 진짜 오늘 간만에 봤네. 아, 끝내주네. 아, 내 머리가 나오면 방해가 된다. 아, 심장이 계속 나댄다. 너무 아름다운 걸 오늘 많이 봤다. 아, 여러분들에게도 너무 잔인하게, 아, 너무 예쁜 걸 많이 보여준 것 같은데. 아, 좋은 건 함께 나눠야 행복하다. 혼자 행복한 건 난 별로 싫다. 더불어 사는 세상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 그 재범이 형 긍정적인 그 에너지 진짜 너무 본받고 싶고, 내, 내 인생 그런 아무튼 삶, 삶 마인드 너무 건강하셔가지고 진짜 멋있다. 피부도 좋으시고 지금 이 풍경도 너무 좋고.